연결사는 잘 보시면 이게 최근에 나온 유형이다 보니까 난이도에 비해서 여러분들 점수가 낮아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다시 여러분들이 연결사는 이거 꼭 기억하라고 그랬어요. 뭐요? 반대, 대조, 예시를 먼저 보라고. 왜? 여기가 가장 쉽다고. 그래서 반예, 유, 나, 원 이렇게 외우라고 그랬죠. 유사, 나열. 사실은 원인 결과가 가장 어렵다니까요, 여러분들. 그럼 instead는 약간 여기에 해당하잖아요. 그 다음에 자, 다시 한번 instead. 얘는 뭘로 보라 그랬죠? 내가 요거는 첫 번째 두 가지 기억하라고 그랬는데, 첫 번째는 자, 여기가 대개 부정, 여기는 긍정. 물론 반대일 수도 있고요. 맞죠? 두 번째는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얘는 뭐다? 하나의 선택 상황이다. 이거 할래? 이거 할래죠. 이해됩니까? 야, 영화 보러 갈래? 공부할래? 영화 보러 가지 마. 그 대신에 공부해. 이거죠. 김경태, 이선재. 그죠? 야, 병태 거 듣지 마. 안 되는데. <laughs> 그 대신에 이선재 선생님 거 들어. 이렇게 되는 거지. 이런 걸 알고 있어야 된다고. 특히 연결사 많이 틀리시는 분은요. 아, 그러니까 답답해. 자꾸 공부하는 법을 말씀드리는데 그대로 안 해. 문제만 많이 푼다고 되는 거 아니라니까. 연결사는 특히 연결사 많이 틀린 사람들이 연결사는 특히 뭐요? 그 연결사 자체의 또 성질을 잘 알고 있으시면 쉽다고요. 방금 이야기했지만 반대대조 같은 경우 봐봅시다. But yet however도 있고요. 그쵸? By contrast, in contrast도 있죠. 맞아요. 그러면 제가 어쩐다고 그랬어요? 얘는 대조로서 대개 얘와 얘가 소재가 다른 경우가 많다고요. 플러스 마이너스고. 얘는 이렇게도 쓰일 수 있지만 그냥 같은 소재로서 이럴 수도 있다고요. 아시겠어요? 왜 알고 있어야 돼. 이런 것들도. 아, 이런 건 초이스 상황인 경우가 많지. 이해됩니까? 오케이. 이런 거 말고 instead 말고 또 뭐 있어? Otherwise. 그렇지 않으면이죠. 이거는 반드시 아니야, 얘는. 뭐가 나올 수 있다, 뒤에. if not이니까. 조동사가 나올 수 있다. 급하면 조동사가 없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얘는 틀렸다라고 가면 안 되는데. 전 급하면. 알겠습니까? 이제 마지막이니까 찍는 법. In effect는 되게 답이라고 그랬죠. 왜? 얘는 넓어. 사실이란 말은 앞에 거에 대한 보충문도 되고 반대대조 되기 때문에 되게 다시 말합니다. 여러분들 찍는 법이야, 이거는. 알겠죠? 아, 이상한 소리를 해. 아, 진짜로 이상하게 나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학생들은 뭐만 기억하냐면 아, in effect로 찍으라고 그랬지. 그거 틀리면 이제 막 개새끼 막 하고. 이번에도 내가 어떤 걸 딱 하나 보는데 뭐라고 글을 올렸냐면 플러스 마이너스 역추론 요걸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본문이 이해 안 되면 이거 결국 아무 의미가 없더라. 그래서 이거 효과가 없더라. 뭐 이렇게 글을 썼더라고. 바보야?
여기를 이해 못하는데 이걸 어떻게 맞춰? 그러면 당연히 못 맞히지. 제가 요 방법을 쓰라는 건 뭐예요? 이걸 100% 이해는 못했어도 큰 개념을 잡으면 보기가, 다시 한번 여가 어려운 게 아니라 보기가 어려운 경우, 보기에서 헷갈리는 경우 이렇게 이렇게 써보라는 거지. 아니 그 무슨, 그러면 독해 다 맞게 여기를 전혀 이해 못하는데 이거에서 답을, 그런 방법 있으면 나도 좀 가르쳐줘. 넌 그런 친구를 보고 있으면 뭐냐면 어떤 생각이 드냐면 대체 얘는 수업을 뭘 들었지? 라는 생각이 진짜 들어요. 손 안 대고 코 풀려는 거잖아요. 그런 게 어딨어. 없지. 요거는 여기 100%가 이해 안 됐지만 뭔가 헷갈려. 써보면 그래도 명확해질 때가 많잖아. 그러니까 쓰라는 거지. 이게 막 뭐 절대 반지 아니라고. 뭐 희한하더라고. 이게 보면 묘하게 받아들이는 친구들이 있어요. 사실은. 예, 흥분했습니다. <laughs> 어쨌든 됐어요. 근데 제가 왜 이거 이야기했냐면 연결사는 잘 보시면 이게 최근에 나온 유형이다 보니까 제가 모의고사 풀 때도 계속 이야기하죠. 난이도에 비해서 여러분들 점수가 낮아요. 이건 쉬워서 높은 거고. 근데 이거 알아가는 거 어려운 거 아니잖아. 이거 어려운 거 아니잖아. 지금 공부하면 되잖아. 아, 여기까지구나. 그렇죠? 이거 알아두면 긴요하게 쓰일 수 있잖아. 지금 이런 건 알아둬야지. 알겠어요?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얘를 먼저 항상 따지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하나 더. 제가 여기 읽고 여기 바로 읽지 말고 여기 읽고 얘라면 뒤에 뭐가 나올까? 얘라면 뒤에 뭐가 나올까를 생각하고 읽으면 훨씬 쉽다 그랬죠. 그러니까 여기 보기 역추론 생각해 여기 답이면 요거, 요거 답이면 여기 나와야겠네 하고 읽어보라고. 이해되셨습니까?